오세훈 압수수색 갖고 뉴스를 어떻게 덮어? 그거 갖고는 뉴스를 덮지는 못하는데 아마도 국힘의 누군가가 오세훈을 경쟁자로 여기는 누군가가 이 김에 하나씩 하나씩 없애고 있는 거지, 자기 경쟁자. 오세훈이 제일로 그래도 그런대로 무난하게 될 것 같으니까 오세훈부터 찍어 누르고 그렇게 하려고 하나 보지. 김건희가 그러는 건가? 한동훈이 그러나? 한동훈은 검사 몇 가지고 있잖아, 그래도. 그러니까 헬리콥터 타고서는 저쪽에 보이게끔 높이 날으라고 그랬잖아. 그러면은 그게 적발이 되면은 순식간에 도망 못 치거든. 그러면은 니네들 죽을 각오하고 저쪽에 들켜라 이거잖아. 전쟁 나게. 그것과 맞닥뜨려지는 거지. 그래 이제 그렇게 해서 죽는 군인들과 그런 사람들은 종이백이나 플라스틱백에 담고 보통 국민들, 사람들 그냥 마구잡이로 죽은 사람들은 그냥 묻어버리고 그다음에 민주당이나 누구나 이렇게 사람들 자기 체포명단에 들어있는 사람들은 그런데도 넣지 않고 그냥 바다에 빠뜨려 죽인다 그랬잖아. 폭파시키고. 그러니까 어떤 계획을 세웠든지 간에 자기네들은 성공할 줄 알았던 거야. 성공을 기대 안 하고 그런 무모한 짓을 했겠냐고. 자기네들이 이제 실패를 하고 나니까 이거 들키니까 아주 웃기지도 않는 상황으로 보이지만 그게 성공을 했었으면 얼마나 끔찍한 일이 됐었겠냐고. 지금 당장은 그게 할 수가 없으니까 문제지. 지금은 헌재가 없어지고 말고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윤석열이 파면이 되냐 아니냐가 문제지. 그거는 다른 것들은 다 나중 문제야. 최상목도 나중 문제, 다 나중 문제잖아. 지금 윤석열을 파면을 시키고 다시 구속을 하고 그래야지 제대로 다른 일도 진행이 되는 거거든. 다른 것들은 순서대로 착착 진행될 거야, 나중에. 그런데 지금 헌재가 못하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이유를 안 밝히는데 이제 다들 추측을 하잖아. 얼마나 판결문을 멋들어지게 쓰려고 그렇게 시간을 들이느냐, 뭐 난리가 났잖아. 그런데 박근혜 때 판결문을 보니까 너무 심플하고 멋들어지고 거기에다가 박근혜 대신에 윤석열 이름만 넣어도 되겠더라고. 뭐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을 해. 저쪽에서 하도 꼬치꼬치 요것저것 따지니까 되지도 않는 그런 거를 걸고 넘어가니까 그런 것까지도 다 답을 해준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싸그리 무시해버려야지. 어디 얼토당토 않게 갔다가 지네들이 그런데 깔짝깔짝거려. 허용하면 안 되지. 헌재 위상이 그게 뭐야. 흔들리는구나 생각하니까 저 난리를 부리는 거지.
이제 사람들이 꿈을 꾸는 거지. 다 기대를 하는 거고 내일 기습으로 선고를 하면 가장 좋은 일인데 오전에 알려주고 오후에 선고하고 파면시키고 끝 하면은 되는데 아니면은 오늘이라도 하면은 좋지. 이렇게 험악한 소리가 마구 튀어나오는데 헌재 재판관들은 자기네들도 다 대상이라고 사실은. 그거 왜 끌고 앉아있어. 빨랑 처리하고 집어넣지. 협박은 받고 있겠지. 파면이 되고 나야지 명태균으로 해가지고 선거법 위반이니 여러 가지 형사법 뭐 이런 거 다 하면 윤석열은 한 10가지도 넘어 잡혀 들어갈 일이. 그러니까 저렇게 죽어라고 별짓을 다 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지키려고 하는 거야. 그런데 너무 나갔지. 그리고 사람들이 철저하지가 못해가지고 마구 지네들 기색 등등 해가지고 여기저기 아무데나 말을 퍼뜨려 놔가지고 다 들켜나서 이제 제보가 쏟아져 나오는 거지. 이재명이 삼성 이재용 만났다 그러잖아. 그러면은 이재용도 만났지. 이제 그러면 사람들은 벌써 탄핵이 될 건 다른 당상이고 이재명이 앞으로 어떻게 우리나라를 살려낼 건가. 이재명의 그 능력에 다들 눈이 꼽혔잖아. 모두가 거기에 기대를 하잖아. 하다못해 보수 논객들도 보수 정규제, 조갑제, 그리고 또 다른 우파 패널들이 자기네들이 아무리 봐도 이재명이 악마가 아니더라. 다 이러고 나오고 있어 이제 하나둘씩. 어떻게 이재명이 진보냐. 이야기 들어보니까 진짜 보수더라. 이재명 말 맞다나. 그렇게 나라를 지키고 나라를 아끼는 진짜 보수더라. 이런 이야기가 이제 나오니까 사람들이 윤석열 갖고는 안 되겠다. 유치해서 윤석열, 김건희 가지고는 도저히 자기네들이 속이 터졌을 거야. 어디 가서 말을 해도 말이 안 되잖아. 아무리 감싸려고 그래도 아무리 뭘 어떻게 해볼래도 토론의 재미도 안 나잖아. 근데 이재명은 재밌거든. 뭔가 사는 것 같잖아. 말을 붙여보면 뭐가 우리나라가 어떻게 될 것 같잖아. 그런데 어떻게 저쪽은 한 명도 정신이 제대로 바뀐 사람이 없어. 안철수 봐봐 무슨 소리 하나 이제 와서. 의사인데 이재명 보고 쇼했대잖아. 칼 맞은 거. 긁힌 거 가지고 누워서 그런 남자가 다 있어. 이제는 완전히 바닥을 뚫고 진짜 지하로 내려갔어. 어디에서 먹어 그런 남자. 갖다 버릴래도 쓰레기통도 아깝다. 어디 말이라고 해 그걸.
가만히만 있어도 아무 일이 안 일어날 텐데 그게 그딴 말을 해가지고 이제 지 인생 끝내겠지. 안철수 더 이상 어딜 갈 데가 있어? 귀하고 목하고 같아. 트럼프는 귀 끝이야. 그렇게 멍청한 소리를 어떻게 입 밖에 내가지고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되려고 그딴 소리를 해. 어떻게 그런 말을 하냐 그랬더니 그게 다 보도에 나온 거래. 아니 그럼 어떤 보도를 어떻게 그렇게 찝어가지고 이상한 보도 나온 거 그거 하나만 봤어? 무슨 국회의원이 그 모양이야. 골고루 봐가지고 자기가 병원에다가 의사니까 가서 알아도 봤어야 될 거 아니야. 확인도 안 된 이야기를 지금 어디다가 꺼내나. 우리가 얼마나 애써서 올려놓은 이 나라가 민주국가의 다른 나라의 우상이었는데 그런 나라가 독재국가의 민감국가의 뭐 세상 평판이 기가 막혀. 그래도 우리가 빨리 윤석열만 집어넣고 나면 저쪽 일당들 딱 집어넣고 나서 우리가 싹 다시 회복하면 가장 빠르게 회복하고 가장 우수하게 민주주의의 승리를 이룬 나라로 올랐을 거야. 그러기 위해서 마지막 도전을 받은 거야. 오죽 할 소리가 없으면은 국힘에서도 아무리 해봐도 기각은 안 될 것 같으니까 각하시키자고 막 그러는데 각하가 되려면은 윤석열이 그렇게 열심히 재판에 나와서 자기가 그렇게 변명하고 그래? 각하가 될 수 있으면 그걸 안 했어야지. 그렇게까지 해놓고는 무슨 각하야.